혹시 자, 이제 오늘 이 안수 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수하실 위원들을 머리에 손을 얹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손으로 흙을 취하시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정복하셨습니다. 이제 간구하오니 하나님의 손으로 주님의 종들을 취하시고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교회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종들의 머리 위에 안수할 때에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저들 위에 임하시고 사역에 합당한 은사를, 사역에 합당한 은혜를, 사역에 합당한 능력을 내려 주옵소서. 이제 이 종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아, 이제 자, 이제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서울 서북노회 열세 분의 귀한 분들을 목사로 안수식을 거행하도록 은혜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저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 목회하는 것은, 목사의 직분은 인간의 지혜나 사람의 능력이나 사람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는 것이온데 이 시간 저들에게 무엇보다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의 임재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들이 말씀의 사역자입니다. 신약과 구약의 말씀을 기도할 때마다 필요 적절하게 때마다 생각나게 하시고 끌어내게 하시고 그 말씀을 온전히 선포하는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어려운 때 목사로 이제 안수하오니 이들의 사역을 형통케 이들의 남은 장래를 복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게 사오니 무엇보다도 영적 능력과 더불어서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가정을 축복하셔서 가정이 먼저 평안하고 가정에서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사랑을 따뜻하게 느끼는 믿음의 가정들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험한 세상을 향해서 나갑니다. 저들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가는 믿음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오늘 이렇게 축하하러 오신 분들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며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 서북노회의 권위로 박영우, 김규진, 노재남, 옥정우, 조영훈, 이건회, 원요한, 김찬영, 송승범, 이종호, 이윤하, 이창문, 고사무엘 씨가 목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이제 안수받은 목사님께 스톨 착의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안수위원들은 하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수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김창현 목사, 이하 동문, 경예, 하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발을 신고 하단해 주시기 바랍니다.